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 만드는 집에서 다니는 울산북구노인복지관 실버지니Q를 통해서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고 유쾌하게 코로나십구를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어르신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울산 북구노인복지관 건강체조 강사 임태숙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너무 힘드신 분이 많아서 우리 다 함께 잘 이겨내기 위해서 아주 이분은 신나고 재미나는 거를 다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다 같이 즐겁게 하세요. 비티에스 아리랑을 어르신들에게 맞게 아주 쉽게 재미나게 할 수 있는 동작을 했기 때문에 재밌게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 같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 T S. Are you ready for this? One, two, three. Let's go.
B T S. Are you ready for this? One, two, three. Let's go.
코로나십구 극복 잘 하시고 우리 즐겁게 재미나게 아름답게 다시 또 살아요. 행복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울산 북구 노인복지관 건강지킴이 박시연입니다.
이은주, 코로나십구로 집에만 계시기 힘드시죠? 그래서 저희가 어르신의 지루함을 달래드리기 위해 내가 튼튼해지는 뇌건강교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의자에 앉아 하는 뇌건강 체조입니다. 적당한 운동은 뇌 건강뿐만 아니라 심장순환 기능을 원활하게 하여 혈압 조절과 동맥경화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의자에 앉아 여덟 가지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받이가 있는 의자를 준비해주세요. 등받이가 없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운동 방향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실시합니다. 저희를 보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단, 통증이 있거나 몸에 이상을 느끼시면 바로 중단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목 운동입니다. 왼쪽으로 팔 초, 오른쪽으로 팔 초 유지해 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 허리 운동입니다. 양손을 깍지 낀 채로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왼쪽으로 상체를 돌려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 번째, 옆구리 운동입니다. 양손은 깍지 낀 채로 위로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기울여줍니다. 이때 기울기는 할 수 있는 범위까지 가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째, 어깨 운동입니다. 양손을 양 어깨에 올려주세요. 뒤로 여덟 번, 앞으로 여덟 번 천천히 돌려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번째는 팔 운동입니다. 양손에 주먹을 쥐고 팔을 굽혀 앞뒤로 힘차게 움직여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번째, 달리기 운동입니다. 양손, 양 다리를 힘차게 움직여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번째, 발 박수치기 운동입니다. 의자 양 끝을 손으로 잡고 상체를 지탱해 줍니다. 두 다리를 들어 어깨 넓이로 벌립니다. 이때 발목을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구령에 맞춰 양발을 붙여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째, 기지개 펴기 운동입니다. 깍지를 낀 손을 손바닥을 천장을 향해 쭉 뻗어줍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으로 숨쉬기 운동입니다. 양팔을 벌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들 성공하셨나요? 생각보다 어려우시죠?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해보세요.